여기 시퍼런 도끼를 품은 회장님이 있습니다. 실패하면 우향우해서 바다에 빠져 죽자. 직원을 이렇게 협박하다간 요즘 같으면 슈퍼갑질로 큰일이 나죠. 그러나 이 독한 한마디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꿉니다. 기술도 없고 돈도 없고 경험도 없고 가진 건 사람과 모래사장뿐. 바닷가 공장 부지에서 첫 삽을 뜨며 그가 말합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역사에 영원히 기록된다. 우리는 용서받지 못한다. 비장한 출사표를 던진 인물, 포항제철 초대회장 박태준입니다. 직원들은 유서를 품은 심정으로 용광로 앞에 섭니다. 박태준은 하루 3시간 자며 현장을 지휘했고 무서울 만큼 청렴하게 살았습니다. 중국 등소평이 경제성장을 위해 박태준을 수입하고 싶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포항제철을 완공하고 박태준은 말합니다. 우리는 제철소가 아니라 국민의 자존심을 세웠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포철이 있기에 훗날 대한민국의 자동차와 조선, 전자산업이 들어섭니다. 강철 사나이 박태준은 2011년 타계합니다. 그러나 그의 우향우 정신은 나라의 밑거름이 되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광화문 김기자입니다.